구매하자마자 딱 방금 클릭했는데 김도님이 구매하셨습니다 또 하고 깜짝 놀랐네요. 자, 하여튼 오늘의 게임 지하철 팔 번 출구로 게임이에요. 자, 이런 학교에서 이제 약간 일어나는 일들을 찾아서 어떻게 뭔가 해야 되는 게임인데, 응. 뭐야? 나 지금, 오. 자, 자, 지금 일단 이렇게 돼 있어요. 뭐지? 헉, 설마 이거 풀어야 돼? 그게 제일 공포인데? 아, 설마? 아, 진짜 시험 보나 봐. 시험 보는 팔 번 출구로 게임인 건가? 어메.
와, 벌써 무섭다.
뭐야? 이게 뭔데? 뭐 어떻게 하라고? 풀어야 되나? 아, 삼십 일 동안 이걸 버텨야 되는데. 자, 다시, 다시, 다시. 그래서, 아, 그니까. <laughs> 삼십 일 동안 버텨야 되는데 뭔가 이상이 있으면은 넘겨야 되나 봐요. 다시, 다시. 너무 대충 만든 것 같은데. 자, 내 생각에는 이제 일단 봐야 돼. 오, 아까 저기 사람 있었는데 지금 사람 없어? 팔 번 출구인가 봐. 이쪽에 사람이 없고. 시험 문제는 안 풀어도 되는 것 같아. 시험 문제는 안 풀어도 되고. 아, 근데 시험 푸는데 이렇게 막 봐도 돼? 그리고 막 컨닝하고? <laughs> 그니까 지금 일단 여기 사람 하나 없고요. 저기 두 명 없고요. 어, 목이 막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는데? 자, 삼십 일간 버텨요. 삼십 일간. 개빡세. 자, 이 문제 안 풀어도 돼요. 이, 이 시기는 그냥 공부할 마음이 없음. 자, 이상현상이 있으면은 넘기면 되는 것 같아요. 내 생각에 빠른 입으로 가는 게 정신건강에 좋은 것 같습니다. 그쵸? 오. 영이면은 이거고, 이상이 있으면 B인 것 같아. 자, 일단 해봅시다. 이런 거 있었나? 씨씨티비? 저기? 이렇게 저기 씨씨티비가 있었나? 어... 한 명이 없다고? 여기 원래 없었고, 여기도 원래 한 명이 없었어. 자, 그러면은 맞췄어, 맞췄어. 오케이. 이상현상 없었고요. 자, 오! 쳐다본다. 뭐야, 이거. 이제 쳐다봐. 문제 있어요. 오케이. 이십칠 일간 버텨야 돼. 이십칠 일간. 여기 원래 여자애가 복사된 것 같지? 원래 둘이 똑같이 생겼었나? 여기 여자애 원래 둘 다 똑같았어? 천장도 봐줘요. 원래 똑같이 생겼었어? 근데 지금 보니까 남자도 똑같이 생겼네. 어, 뭐지? 아니 무슨 여자애들 얼굴들이 다 복붙이야. 그니까. 자, 이십육 일, 이십육 일? 그 원래 여자 모델링이랑 남자 모델링은 딱 두 개밖에 없나 봐요. 자, 저기서 지금 뭐 공사하는데 이런 크레인 소리 없었어. 좋았어. 오오오오 어? 누가 이걸로 막 장난친다. 거울, 거울로 장난친다. 헉? 어, 그치? 이 거울로 장난치는 것 같은데? <laughs> 거울로 장난치는 새끼 누구야? 아, 시험 기간이자. 어? C? 이상현, 아, 이상현상이 지금 일단 한 개, 두 개일 수도 있고, 하나일 수도 있고, 빵 개일 수도 있구나. 자, 일단 이상현상 한 개는 맞, 맞아요? 이러면 좀 빡센데? 음, 초록색? 전면, 정면에 초록색? 어디 오니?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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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또, 아, 여러분, 저, 저 지금 물 엎을 뻔했어. 잠깐만, 나 이거 물만 잠글게. 와, 방금 또, 이번에는 게임컴, 게임컴 말고 방송컴에다 물 엎을 뻔했어. 아, 나 진짜 연두야. 진짜 빠보야. 이러지 좀 마. <laughs> 이상현상. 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아, 아, 다행이다. 아, 씨. 어, 이거 내 물 안 잠가놨어. 교탁이 원래 저랬나, 애다? 교탁 저기 봐봐, 교탁. 헉, 교탁 원래 저랬나?
뭔가, 뭔가 좀 지저분한데? 음, 교탁에 막 낙서했어. 그럼 나 일로 한다? 아, 근데 진짜 개악질이네. <laughs> 공부 안 하나 봐. 오케이, 맞았다! 어, 선생님 실종? 근데 선생님 실종? 쌤, 쌤, 쌤 없어졌는데? 컨닝 안에 있어, 컨닝 안에? 맨 뒤에? 아니, 근데 컨닝 같은 거를 진짜로 하는 사람도 있더라. 나 대학교 때 오픈북, 오픈북이었나? 아니, 대학교, 대학교 때 한 번 봤어요. 대학교 때. 그래서, 아, 그래서 그 신고했어야 되는데, 신고도 할, 그럴 약간, 그런 게 없어갖고, 그래서 기분 나빠. 속으로는 나는 열심히 공부하는데 저런 놈들은 이렇게 컨닝해갖고, 아, 오픈북이 아니라 그, 그냥 컨닝, 컨닝. 응. 그러니까 무슨 무슨 쪽지 롤링페이퍼 가지고 막 그렇게 하는 거 내가 봐갖고 그렇게 아, 그거 봐갖고 이제 아 이거 신고를 근데 어떻게 할 건데. 그러니까 되게 기분 나빴었어. 그러니까 나루토도 아니고. 여기 원래 있었나? 한 명밖에 없어. 한 개밖에 없. 어, 원래 불 켜놨었나? 나 그거 이번 일이라고 적는다? 어! 이십삼! 야, 근데 지금까지 계속 맞췄어. 오케이, 이십삼. 음... 선생님 두라고? 뭔 일 없는데? 이거 그니까 틀리면 처음부터인가? 음... 빵개! 빵개. 빵개인 것 같아, 빵개. 뭐지? 어, 또 선생님 없어. 일단, 일단 선생님 없음? 어, 아, 두 개, 두 개, 두 개? 선생님 없고?
어, 거울 또 생겼고? 뭐야, 별로 이상현상이 별로 없는데? <laughs> 그러니까 좀 짜시다. 괜찮아. 다른 이 부 할 거 몇 개 챙겨놔서 여러분들 조만간 제가, 제가 어제 게임 찾았거든요. 어제 오늘 지금 게임 좀 찾았는데 재밌는 거 나와요, 조만간. 그래서 그거 나오면 들고 올게요. 어쩐지 이거 김도님이, 아, 내가 지금 사, 아니 몰랐어. 김도님 찌는지 몰랐는데 내가 사, 사고서 방금 딱 누르니까 김도님 적혀있는 거 보고서 바로 환불했어야 되는데. 아. <laughs> 자, 일단 한 개? 음, 뭐가 이렇게 없냐? 세 개? 나 한 개. 뭐야, 그냥 계속 넘어가. 뭐지? 뭔가 틀린 건데 틀렸는데 안 나오는 것 같아. 아닌가? 이렇게 쉬울 리가 없는데. 어! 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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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, 한 명, 한 명. 한 개? 남자애? 헐! 일, 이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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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저래? 또 문제 있어, 또? 두 명, 일단 두 명, 일단 두 명. 두 명, 두 명. <laughs> 아니, 이제 뭐해? 아니, 왜 속옷만 입고 공부하냐? 시험 볼 때 속옷, 이게 승부 속옷인가 뭔가는 그건가요? 그쵸? 저거 승부 속옷이네, 승부 속옷. 세상에. 아니, 세상에. 또 학생이 말이야, 아주 그냥, 어? 내가 벌써부터 발락 까져갖고. 이거는 몇 개로 봐야 돼, 이거? 일 번, 여기고, 이 번, 세. 두 개, 두 개겠지? 두 개겠지? <laughs> 아니, 킹받 이게 뭐야, 이거 두 개.
아, 킹받아. 어? 어? 왜 저래? 두 개, 두 개, 두 개. 갈매기? 이 전등이 있었나? 뭔가 전등이 없다가 생, 아, 원래 있었나? 뭔가 없다 생긴 느낌? 또 없어. 조용해. 빵개. 자, 컨테이너 또 생겼고요. 뭐야, 이거 이렇게 짜셔. 거울 또 나왔다. <laughs> 거울까지 두 개? 뭐가 없는데. 빠른 이 부 넘어가다 했습니다. 어? 저녁! 저녁? 저녁? 뭔데? 뭔데? 뭐 일어나? 일단, 일단 뭔가 이상, 어떡해? 어떡해? 일단 한 개, 일단 한 개. 열다섯 분 남았어. 뭔가 잘못되나 봐. 아니, 무슨 시험을 밤 늦게까지 본대요? 일단, 일단 한 개? 저거 저 쳐다보면 약간 이상해지는데? 문, 문 원래 열려 있었나? 어, 무서워, 뭐 갑자기. 일단 지지직거리는 거 하나? 오, 일단 하나? 일단 하나? 한 개, 한 개, 한 개 말고는 없지? 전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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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등 나가는 소리. 응. 전등 나가는 소리인 것 같고. 기다려봐. 두 개? 두 개? 하나 더? 자, 십삼 개. 어? 어? 뭐야? 일단 하나! 그리고 무슨 소리, 소리 나는 거 둘. 어? 이 새끼. 얘가 한 대 치고 계속, 얘, 얘, 얘다, 얘다, 얘다. 얘다, 얘다. 얘 계속 나, 나 안 볼 때마다 툭툭 치는데? 아닌가? 이거 뭐지? 아닌데, 세 명인 것 같은데?
누, 누가 뭘 던져? 어? 일단 일. 생선 일. 이거 이. 쳐다보는 삼. 얘, 얘는 왜 여기 있는 거야? 생, 생선? 하나 더 없나? 어, 그 셋. 열두, 십이 일만 버티면 돼, 십이 일만. 오케이? 십이 일밖에. 일 트에 깨나? 아, 이런 말 하면 지던데. 그치, 뭐 없지. 빨개 벗고 뭐 이런 애 없지. 그래, 내가 이겨. 이겨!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요, 왜 이래요? 어, 씨발. 어, 깜짝이야, 씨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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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일, 일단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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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누, 누군가의 머리, 머리카락인 거야? 어떡해? 뭐 없는 건가? 나 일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이거 올, 원래, 원래 이렇게 돼 있었나? 이거? 여러분, 원래 이랬는데? 일. 나 일 간다! 얘들아! 얘들아, 나 일 간다. 일 할게! 할게! 일. 오, 어, 부족. <laughs> 나 되게 부족하나? 부족하나? 모르겠어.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. 다른 게임들은 뭔가 실수한 게 뭔가 있는데 이 게임은 확실히 그냥 보이는 것만 딱 하면 되네요. 그치? 미묘하게 뭐 바꿔놔서 빡치게 만들고 이런 거 없음.
어? 또 선생님, 선생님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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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지금 일 번? 문? 이 번 선생님? 삼 번 뭐 무슨 눈 내리고? 오케이, 오케이, 삼 번, 삼 번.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 이러지 마세요. 이렇게 뭐 없나? 그치, 뭐 없다. 빵개? 바닥? 바닥 뭔가 원래 이랬나? 바닥 색깔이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아, 바닥 원래 이랬나봐요. 잠깐만. 빵개 간다, 빵개 간다, 믿고 간다, 빵개. 일단 뭐 있다. 오케이, 일, 이, 삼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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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오, 이제 육, 육이 남았어, 육이 남았어, 육이 남았어. 제발. 며칠 안 남았어. 빠른 이 부 넘어가고 좋네. 뭐가 없는데? 빵? 빵개. 어? 여러분, 여기 기둥이 원래 있었나? 빵. 오케이, 오케이. 일단, 일단 뭔가 소리? 일단 이거 하나랑? 시계? 시계랑 전등? 바닥색 바뀌었다고요? 세 개? 세 개 목이 없다고? 어디? 왜? 누가 목이 없어? <laughs> 아이, 씨발, 깜짝이야, 이씨. 아, 아, 깜짝이야, 왜. 아. 어. 헐. 일, 일, 이. 쓰르라미. 아닌가? 미두, 귀뚜라미?
일단, 일단 유리창 깨지는 거 하나. 그리고 둘. 두 개인 것 같은데? 어, 귀신 이런 거 나오거든, 무서워. 근데 뭐 어떻게 한 번에 안 틀리냐? 아, 자, 야, 이제 세 번, 세 번 남았어. 자, 오케이, 선생님 하나? 쉬운데? 음, 뭐야, 이게. 아, 이러면 마지막에 지더라. 잠깐만. 음, 빡집중, 빡집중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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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자. 없어요? 너무 중복도 많고. 빵. 마지막 일. 선생님 없고? 저, 저거 두 개? 오케이. 어? <laughs> 선생님 원래 일로 가셨나? 그치, 이제. 하긴 원래, 원래 근데 시험 감독하려면 뒤에 있어야 되긴 하지. 컨닝하는 거 보이니까. 두 개일걸요? 과연 내 점수는? 자, 가자! 에이, 설마 마지막인데 틀리겠어? 예! 졸업 축하해! 설마 이러고 게임이 끝나지는 않겠지? 졸업 축하합니다. 학년은 결국 끝나지 않을 거. 어? 왜 그래? 뭐, 뭔데? 뭐야, 나 유급이야? 게임이 기계 아니야. 시작 버튼도 없고 바로 앉혀놓고 컨닝해서 나 유급 당한 거야? <laughs> 아, 나 컨닝해서 유급 당했나봐요. 아유씨, 이러고 또 시작이야. 자, 어, 셀 게임 재밌었고요. 자, 빠른 이 부 넘어가다 했습니다. 자, 기다려.